현장 저 길을 안내하기 때문에 선주는 제가 쓰고
네, 네.
목사님 가운데 가시고 선생님 제일 뒤에서 또 마이크 스피커 하시고 조금 서로 서로 소리가 혼선이
네. 그래, 그래 하시면 좋겠, 좋겠네. 그래, 그래 하면 좋죠. 예. 안전하게 또, 떠, 차가 커서 떨어져도 괜찮고, 스피커도 있으니까 거리 띄우면 더 좋고, 예, 예. 서로 길만 알면 되죠.
나는 다 녹음해 놓은 걸 그냥 하면 될 겁니다.
어, 그래도 좋고. 이분이 이래갖고 그냥 전라도로 올라오면 되겠다. <laughs> 강주에 하면 지금 다 준비, 자, 자, 강주에 다 이야기 됐거든. 예.
가스차가 돼가지고 멀리 못 가요.
예.
한 삼백 킬로미터 되면 가까이 돼서 기름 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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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기름 좀 되지 뭐. 응, 응, 응.
마이크 실은, 마이크 실은.
가스 차 채우는 곳이 어딘지 알아가지고 중간중간 체험해 가야 돼. 멀리 가려면.
예, 예, 뭐, 그 고속도로 휴게소는 다 이, 아, 가스 있죠, 그죠? 가스 휴, 고, 고속도로 휴게소, 어, 대부분, 아, 저도 최근에 가스 차 몰아보니까, 네.
다 있진 않죠. 군데군데 있긴 한데.
일단 차가 괜찮네요. 음, 정서스럽게 준비해야 돼, 전라도 갈 때는. <laughs>
목사님, 내 요 쳤을 때.